북한 아이들의 굶주림은 단순한 빈곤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진행되는 조용한 비명입니다. 겉으로는 아이들을 위한 나라라고 말하지만 현실의 북한은 아이들을 끝까지 책임지지 않습니다. 학교에 가면 책상보다 먼저 보이는 것이 텅 빈 급식대입니다. 급식이 나오는 날보다 안 나오는 날이 더 많고 나와도 물 몇 스푼에 소금만 풀어놓은 국이라고 부르기 어려운 음식이 전부입니다. 아이들은 수업 시간보다 장마당에서 먹을 것을 찾는데 더 익숙해집니다. 선생님도 알고 아이들도 아는 현실, 책보다 배고픔이 먼저 해결돼야 그 다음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. 더 충격적인 것은 부모가 먹을 것이 없어 아이들이 먼저 굶는다는 점입니다. 북한 부모들은 아이에게 한 숟가락이라도 더 먹이려고 하지만 주머니 사정을 넘어 나라 자체가 먹을 것을 책임지지 못합니다. 그래서 북한 아이들의 하루는 오늘 무엇을 배울까가 아니라 오늘 무엇을 먹을 수 있을까입니다. 어린 나이에 생존이 꿈을 대신하는 순간 아이들의 미래는 그 자리에서 멈춰버립니다. 하지만 가장 잔인한 장면은 아이들이 배고픔에 익숙해진다는 것입니다. 한 번 울던 아이가 두 번 울고 세 번 울다가 끝내 울음을 멈출 때 그건 배고픔이 해결된 것이 아니라 희망이 사라진 순간입니다. 이 현실을 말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한 충격이 아니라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. 누군가는 이 아이들을 보지 못한 채 살아가고 누군가는 이 아이들을 외면한 채 지나갑니다. 그러나 우리는 이 아이들의 침묵이 사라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이 아이들의 굶주림은 북한의 문제이기 전에 인간의 문제이며 침묵 속에 사라지게 둘 수 없는 현실입니다.